저는 히엘 초기 멤버로 기타 치러 왔습니다.
어, 저희가 고삼 때 제가 친구들이랑 이제 다니는 교회를 못 정하고 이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친구 따라 한번 나왔다가 어, 여기 너무 좋아가지고 학생반을 좀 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그래서 한번 청년반을 하게 됐는데 아, 정말 잘 챙겨주시고 되게 저희가 스무 살 때 사랑을 되게 많이 받아가지고 네, 어, 교회에 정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처음에는 부모님이 이제 부모님 따라서 왔다가 결혼하고 나서는 그냥 자연스럽게 고민 없이 그냥 나왔던 것 같아요.
여기 원래 다니던 청년이 있었는데 그 청년을 통해서 친구 추천 안식일에 참여를 했다가 예, 뭐, 뭐 재밌는 곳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예, 몇 번 다니다가 지금까지 꾸준히 다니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친한 언니가 여기 솔리스트로 활동하게 됐는데 반주자도 같이 구한다고 해서 그때 처음 오게 되었고 벌써 제가 온 지 오 년이 되었습니다.
아, 원래 그 삼육대에 재학 중인데 학교에 재학, 재학 중에 저- 좀 교회에 대한 관심이 좀 생겨가지고 그러던 차에 김수현 집사님을 이제 수업에서 만나게 됐는데 그래서 김수현 집사님이 잘 이렇게 인도해 주셔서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의 장점은 복이 많다. 이제 어, 저기 교회 안에서 돌아가신 아버지께서 여기서 다니셨는데 어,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게 우리 교회는 사랑이 넘쳐흐른다. 아버지께서 사랑이 많다, 사랑이 많다 말씀하시고, 요즘에 드는 생각이 진짜 사랑이 많은 교회, 그리고, 그리고 복이 넘치는 교회.
어, 뭔가 뭐, 어, 벽 없이 되게 소통하는 분위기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어, 뭔가 되게 끈끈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청량리교회는 일단 어, 완전 갓난 애기부터 어르신까지 이렇게 격없이 지낼 수 있는 게 너무 장점이고, 항상 새로운 사람이 오면 엄청 환하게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편하게 나올 수 있는 게 저희 교회 장점이에요. 그리고 교회가 예뻐요.
그냥 그냥 계속 집 같은 느낌이었고, 그리고 실제로 와서도 편해요. 계속 교회 안에 있으면 이렇게 몸도 마음도 좀 편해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ike uh, there are three things. Like I actually get to know God personally because there is question and answer session, and there is one more thing is that they care for me, not just me. In the in the group itself, there is care. You ask, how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And the final thing is that you have a good fellowship.
You know, it's not like there is some differences. There, there are no differences as far as what I've seen. There are no differences. I've seen like it's all fair. Everything is good. It's like uh, original good, not just seeming good, but original good for me with others.
음,
So these are the things that I saw. Thank you.
Thank you. 어, 일단은 되게 뭔가 사람들 되게 잘 반겨주고 뭔가 좀 어, 되게 스스럼 없이 다가가 주시는 다가와 주시는 그런 게 너무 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특히 저한테는 뭔가 좀 제가
스포츠 활동이나 아니면 어디 뭐 캠프 같은 데 갔을 때 좋았던 것 같아요. 강릉 강릉이랑 아 청양이랑 강릉 갔을 때도 진짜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가지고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당연히 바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 교과 시간이라고 단언컨대 말할 수 있어요. 교과 시간 할 때만큼은 제가 어떤 이 힘없는 제 모습에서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바뀌는 것 같고, 뭔가 좀 열정이 되살아나는 쌍방향의 소통을 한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어, 저는 소그룹 하면서 저희 소그룹이 저녁 식사 준비했을 때 우리 청년들이 맛있게 먹을 때가 기분이 제일 좋습니다.
어, 또 오늘 저녁 식사 준비이신데 너무 행복하시겠네요.
아, 네. 저희 오늘 우동 <laughs> 행복합니다. 맛있게.
솔직하게.
아, 지호 솔직하게 말하면 안 된다고.
저, 저 진짜 근데 그 오는 길부터 즐거워요. 응, 진짜요?
아, 웬?
왜요? 왜 즐거워?
이제 가면은 또 어떤 일이 있을까 오늘 하루 <laughs> 기대가 되면서 아주 발길이 가볍죠.
저는 찬양대 연습하고 어, 찬양하는 시간이 저는 가장 행복합니다.
왜 그 시간이 가장 행복한가요?
어, 노래 일단 노래 부르는 거를 좋아하기도 하고 어, 제가 살면서 신앙생활 하는 것 중에 가장 편한 게 찬양입니다. <laughs>
제가 교회에 처음 왔을 때 얘긴데 그날 교회에서 캠프를 갔었어요. 선물을 나눠주는 시, 서로에게 선물을 주는 시간이 있었는데 저는 그걸 잘 몰랐단 말이에요. 아, 어떡하지? 내가 뽑은 애가 선물을 못 받을 걸 알면은 실망할 텐데 나는 이 아이에게 실망을 줄 수가 없어. 쟤 그냥 머리를 짜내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약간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춰주기로 했습니다. 어, 생각보다 반응이 좋더라고요. 오, 그날 이후로 완전히 제 교회에서 인생이 바뀌었다고 할 수 있어요.
어떤 노래 불러줬는지 혹시 불러주실 수 있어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감사합니다.
한 일곱 살 때?
아, 누구 장로님 때?
문정희 장로님 때
때 가서 놀다가 여기가
어,
가서 어, 달, 놀, 달리다가 피아노
찢어졌어?
으,
그 바퀴에 여기 찢어졌는데 여긴가 여긴가?
엥?
어, 여기 찢어졌는데 이제 거기서 <laughs> 에이에스를 해주셔가지고
어허. 아, 야, 하면서 뭐 딴 데, 아, 일곱 살이면은, <laughs>
아, 그쵸. 너무 어렸어.
어, 좀 나이 먹고 있으면 좀,
딴 데, 딴 데
그쵸, 그쵸.
좀 업그레이드가 됐을 수도 있는데.
뭐.
그렇죠, 그렇죠. 좀 아쉽다.
<laughs>
어, 저는 항상 저희 청년반이 매년마다 캠프를 이렇게 한 번씩 가는데 거기에서 그 게임을 한 번 했었던 적이 있어요. 게임에서 제가 져가지고 와사비를 진짜 막 덩어리채 들어가 있는 초밥을 먹었었던 기억이 있는데 아, 그게 아직까지 기억이 많이 남네요. 너무 그 겨울 캠프여서 작년이었나?
그게 언제 있었던 일이죠? 아,
재작년이었나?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저희 장로님이 또 이렇게 숙소도 빌려주시고 하셔가지고 그쪽에 가가지고 같이 먹었었던 그랬던 즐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목소리 좋다는 말이 가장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뭐 잘생겼다는 말? 아니면 뭐 참하게 생겼다? 뭐 이런
아, 네, 그거보다 제가 어, 방송실 하면서 듣고 싶은 말은 어, 수고했다라는 말을 듣고 싶습니다.
아, 이런 교회면 좋겠다라는 말이 있는데 뭐 어떤 청년이건 어떤 사람이건 일찍 오든 늦게 오든 어떻게 지냈냐, 잘 왔다, 여기가 집이다, 오는 것만이라도 너가 잘 온 것이다, 이런 식으로 그냥 반갑게 해주는 것이 제일 저는 좋은 참된 교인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이 언제나 오든 듣고 싶은 말일 것 같습니다.
어른들의 따뜻한 응원 한마디가 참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아직 저희가 많이 부족한 점도 많고 하겠지만 그럴 때 잘하고 있어 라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정말 격려가 되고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간식으로 이제 저희가 얘기하면서 어, 먹을 수 있는 간단한 뭐 과일? 이런 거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많이 많이 사주세요. 아, 네, 요즘에는 또 샤브샤브가 또 야채도 있고 고기도 있고 칼국수도 있고 또 마지막에 볶음밥도 먹을 수 있어서 요즘 샤브샤브가 좀 더 좋긴 해요. 사실 어제도 샤브샤브를 먹었어요.
그냥 뭐 남이 해주는 음식은 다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혼자 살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집, 집밥이 그리울 때가 있더라고요. 뭐 요리가 맛이 없어도 괜찮아요. 그냥 뭔가 나를 위해 만들어줬다는 이런 정성? 정성이 담겨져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어, 샤브샤브 좋아합니다.
거기 그 육수에 고기 넣고 칼국수면 넣고 이렇게 야채 볶고 그리고 마지막에 볶음밥이 제일 맛있어요.
요새는 요새는 냉면.
뭐 겨울 돼가고 있는데.
아, 그럼 정정할게요.
어, 아니, 아니 좋아하시
<laughs> 쌀국수.
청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무조건 소고기죠. 네. 소고기로 시작해서 소고기로 끝난다.
아멘.
네. 할렐루야.
어, 뭐 여러 가지 음식을 좋아하는데 아마 청년들이 입을 모아서 다 함께 좋다고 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양지촌의 그 맛있는 양념 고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누가 사주셨죠?
어, 저희 고문 장로님이신 고영호 장로님께서 예, 아주 통 크게 사주셨죠.
또 먹고 싶으신가요?
아, 예, 그거는 왜 사실 이런 건 좀 마다해야 되는데 예, 이런 또 기회가 온다면 마다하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을 것 같습니다. 사랑합니다.
요즘 기도 제목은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음.
모두 다.
그래도 이제 나이가 있는지라 이제 같이 제 이제 제 사역을 같이 제 사업과 같이 사역을 같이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이제 배우자를 만나게 해달라는 기도를 좀 많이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그런 일들에 대해서 같이 예, 그리고 굉장히 어, 항상 부족한 것을 시기 적절마다 어, 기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부족한 것에, 것에 대해서 많이 기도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저 요즘에는 이제 앞으로 직장이나 이제 가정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잘 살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게 요즘 저희 기도 제목입니다.
저는 이 좁게 따지면은 청량리 교회 자체의 평화를 원하고 좀 더 넓게 범위를 넓게 하자면 이 지구 전체가 좀 평화로웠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준비하고 있는 시험이 있는데 그 시험에 어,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후회하지 않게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는 제가 됐으면 하는 게 제 기도 제목입니다.
좀 더 어, 안정적인 미래를 위해 이제 이직을 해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안식일 잘 지키고 어, 교회 활동하는데 지장이 없는 좋은 직장을 어, 들어가는 게 요즘 기도 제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요새 제가 하고 있는 기도 제목은 이제 청년반이 좀 더 커졌으면 좋겠는, 좀 더 북적북적한 분위기? 그렇게 될 수 있게 있으면 좋겠다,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기도 제목은 이제 지금 마무리가 거의 다 되어가는 논문이 잘 나오길 바라는 게 저의 기도 제목이고, 또 이제 논문이 잘 마무리되고 졸업 이후에 취업을 잘 되게끔 하는 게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저는 기도 제목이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일정했었던 게 있어요. 네, 뭐 남, 남들이 어떻게 보면 비웃을 수는 있긴 하지만 제가 살아가는 인생 중에 그 중심에는 항상 하나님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 일정한 기도 제목이거든요. 그로 인해서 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렇게 내 삶을 통해서 느낄 수 있게끔 해주셨으면 가-, 어, 좋겠다. 그렇게 또 느끼고 있는 사람들이 몇몇 있어서 그렇게 해주시면 또 감사하다라는 기도 제목이 항상 일정하게 있었습니다.
어, 기도 제목을 말하면 이 지금 내가 박사 과정하고 다음 달 결혼 준비하고 있으니까 일- 일단은 내가 여기 열심히 목회를 배우면서 다시 인도 가면 사행하려, 사행하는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어, 내가 여기 배우는 동, 내가 있는 동안 많이 배울 수 있게 기도해 주시고 내가 다시 인도 가면 또, 또 열심히 여기 배우는 것들 다 인도에 하면서 주님을 오시는 준비를 같이 할 수 있게 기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와이프 된 분이랑 같이 여기 살고 있, 살, 살고 살, 살아야 돼, 살아야 되니까 우리 두 명을 위해서도 열심히 하길래 기도 부탁합니다.
기도 제목은 현재 제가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회사에서 부당한 안 좋은 대우로 인해서 퇴사를 했는데 결심을 삼고 이번에는 다시 인정받는 직원으로 회사에 취업을 하는 것을 바라고 있고, 또한 목표를 삼아서 현재 운동까지 하면서 하고 있는데, 이 운동을 통해서 빨리 요즘 친구들이 결혼하는 소식을 많이 보다 보니까 저 또한 일, 이 년 안에는 저도 연애를 해서 결혼하는 것이 목표로 삼고 이게 좋은 단란한 가정을 꾸리는 게 제 교-, 기도 제목이자 목표입니다.
어, 그냥 요즘은 어, 건강, <laughs> 밤을 계속 새도 무너지지 않게 건강이 <laughs> 건강하는 건강이 제 요즘 제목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요즘 뭐 누가 물어보면 항상 똑같이 대답하는데 우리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과 어, 세계 평화가 저는 항상 제 기도 제목 일 순위입니다. 지금 뭐 저 러시아와 어디 전쟁도 하고 있고 그 외에 또 아직 또 우리가 알게 모르게 또 많은 전쟁과 어, 또 힘든 나라도 많고 사실 저희 주변에도 엄청 많아요. 힘든 사람들 찾아보면은. 근데 그런 어, 사람들이 좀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도 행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기도 제목은 대한민국의 안녕과 발전 그리고 세계 평화가 제 기도 제목입니다.